공유경제의 장점은 중국 리커창 총리의 발언이 핵심을 짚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리커창 총리는 공유경제는 공급의 관점과 그다음에 일자리 관점에서 장점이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요. 과잉 공급을 줄이고 혁신적인 일자리를 새로 만든다라고 해설을 했습니다. 과잉 공급을 줄인다는 것은 바로 공유경제가 공급자들에 의한 중앙 공급이 아닌 바로 분산 공급 시스템이라는 것을 이해하면은 쉽게 알 수가 있는데요. 누구나 가지고 있는 자기네 여유 있는 물품과 서비스 또는 개인들이 작게 공급할 수 있는 물품과 서비스를 가지고 그를 필요로 하는 수요자들과 연결을 하기 때문에 큰 공장이나 큰 설비가 없이 할 수 있는 경제 시스템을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혁신적인 일자리인데요. 공유경제의 특징적인 현상은 바로 플랫폼 기업들이 새로운 형태의 수요를 새로운 형태의 공급자들과 연결시켜 주는 것입니다. 기존의 법으로 정해진 기존의 전통적인 공급이 아닌 새로운 시대에 맞는 새로운 수요를 맞춰주는 새로운 공급자들을 쉽게 연결해 줄 수 있다 보니까 이와 관련한 새로운 산업이 생기고 새로운 일자리가 생깁니다. 반면 공유경제의 단점도 있습니다. 공유경제의 단점은 바로 새로운 시장, 새로운 수요, 새로운 산업을 만드는 특성이 강하다 보니까 바로 전통적인 산업의 구조적인 변경 또는 구조적인 붕괴를 초래한다는 것인데요. 대표적으로는 무인 자율 자동차 시대가 다가오고 있으면서 바로 우려하고 있는 기존의 운수산업에 종사하는 운전자들의 직업이 사라지는 것 같은 것입니다. 또는 우버X와 같은 승차 공유 시장이 새로 생기게 되면 역시 전통적인 택시기사 또는 운전기사들의 일자리가 위협을 받는 것이죠. 즉 산업혁명으로 인한 새로운 일자리의 등장으로 전통적인 산업의 일자리가 사라지는 것이 공유경제의 가장 큰 문제점으로 지적되는데요. 이를 위해서는 정부가 새로운 실험을 허용하면서 전통산업의 변화를 촉구하는 중립적인 입장을 취해야 하고, 정부가 이를 이주 대책 등으로 풀어나가는 것이 이러한 부작용을 최소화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규제에 관련해서 이제 과제는 바로 현재 우리나라가 안고 있는 가장 큰 문제인 공유경제의 등장을 가로막는 각종 규제들이 많습니다. 승차 공유, 숙박 공유, 주방 공유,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새로운 공유경제형 서비스를 기존의 공급자 중심의 규제가 법률로서 보호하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서비스의 등장이 상대적으로 어려운데요. 이러한 규제들을 최대한 합리화하고 어느 한쪽에서는 새로운 실험을 할 수 있게 하는 이런 포용적인 자세로 규제를 변화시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영국의 사례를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데, 영국은 헬스케어, 즉 병원 의료 사업에 있어서 공유경제를 활성화시키고 있습니다. 병원이 병상을 유지하기 위해서 중환자 위주로 운영한다든지, 또는 치료비가 많이 드는 환자를 더욱더 우대하고 아직은 치료를 받아야 됨에도 퇴원을 시키는 경증 환자들의 경우를 우리가 쉽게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영국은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바로 공유병상이라는 제도를 고안을 해냈는데요. 즉 병원 주변에 있는 일반 민가주택에 남는 방들을 바로 공유할 수 있게 한 겁니다. 그래서 병원에 가까운 위치에서 그 환자들이 개인의 집에 묵으면서 거기서 치료를 받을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법에는 현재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에 발생할 수 있는 또 다른 문제점들도 이제 보완을 해나가면서 영국의 의료에 바로 공급 과잉을 줄이고 새로운 일자리도 만들고 이를 통해서 의료 산업의 발전을 도모하고 있는 것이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숙박 공유에 있어서는 일본 사례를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일본은 종합주택사업법이라는 것을 개정해갖고 숙박중개사업자라는 것을 아예 제도화를 했습니다. 객실을 갖고 있지 않으면서 객실을 가진 숙박사업자 또는 개인들의 비사업자들의 여유 있는 방실들을 중개해주는 사업자 형태를 직접 법으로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일정한 제한을 주면서 연간 180일이라든지 이렇게 빌려줄 수 있는 개인들의 공유 한도를 정해주고서 합리적으로 제도화해 나가면서 숙박사업의 발전을 꾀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여러 가지 사례가 많지만 이렇게 대표적인 두 가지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승차 공유의 규제 혁신 사례로는 미국의 TNC 법을 들 수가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주가 제일 먼저 만들었고 지금은 48개 주에서 이를 모두 채택한 법인데요. TNC라는 것은 Transportation Network Company, 즉 승차 중개회사라는 뜻입니다. 바로 우버와 같은 회사들을 규제하는 법을 말하는데요. 즉 미국은 이미 48개 주에서 우버형의 승차 중개회사들을 입법화해서 제도적으로 양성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전에는 잘 아시는 전통적인 택시 사업자들이 바로 여객 운수를 제공했잖아요. 우버가 등장하고 샌프란시스코에서 제일 먼저 허가가 되면서 이에 실험을 거친 후 적절한 수준의 규제를 만들어서 이를 양성화한 것입니다. 규제 샌드박스 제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요. 우리 사회를 앞으로 이끌고 우리 산업 구조를 바꾸고 공급 과잉을 줄이고 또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잠재적 가능성이 큰 사업들은 현재 주무부처의 반대로 모두 규제 샌드박스를 통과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규제 샌드박스 제도가 좀 근본적으로 변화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결국 규제 샌드박스는 임시 방편 또는 미봉책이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규제 샌드박스 제도를 좀 운영해 본 후에는 그 경험을 토대로 규제 샌드박스보다는 훨씬 혁신적이고 진취적인 로 혁신 산업들이 실험해 볼 수 있게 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이 규제 샌드박스 제도를 개선하는 것이 긴요한 상황입니다. 잘 아시는 미국의 선도 기업들은 모두 플랫폼 기업들입니다. 세계의 시가총액으로 22기업 내에 한두 기업을 제외하고는 모두 미국과 중국의 플랫폼 기업들이고요. 이들의 시가총액은 1300조 원을 넘어서 1400조 원에 육박하고 있고 2000조 원, 즉 2조 달러 기업이 어느 기업이 될지를 서로 막 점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플랫폼 기업을 키우지 못하면 이런 강력한 글로벌 플랫폼 기업들이 우리 국민들의 손을 장악해서 우리 경제의 주도권을 빼앗아가는 현상이 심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규제 혁신은 곧 플랫폼 기업의 육성이고, 이런 플랫폼 기업은 공유경제를 활성화시켜서 우리 경제의, 국가 경제의 재무 건전성을 높이고 경쟁력을 높여서 선도국가로서의 지위를 유지시켜 준다라는 것을 꼭 이해하시고 규제 혁신에 모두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